달러는 어떻게 세계의 혈액이 되었나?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왜 모든 나라들은 굳이 달러를 그렇게 많이 쌓아두는 걸까? 이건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구조적으로 강제된 질서입니다. 강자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인 것이죠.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거래되는 대부분의 물건은 여전히 달러로 계산됩니다. 원유, 천연가스, 곡물, 철광석, 반도체, 원자재, 해운 운임, 항공기와 무기까지 이 모든 것이 자국 화폐가 아니라 달러로 결제됩니다. 즉, 아무리 자국 돈이 있어도 달러가 없으면 수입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자국 화폐가 아무리 있어도 달러가 없으면 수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환 보유액은 돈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연료입니다. 그래서 국가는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달러 창고, 그게 바로 외환 보유액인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국 통화 가치가 폭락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더 이상 신뢰할 수 없기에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수입 물가는 폭등하고 기업은 도산하며 국가는 신용이 붕괴됩니다. 이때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단 하나뿐입니다. 달러를 시장에 풀어 자국 통화를 사주는 것. 즉, 달러는 환율 방어용 탄약이고 외환 보유액은 국가의 비상식량이고 마지막 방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탄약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통화 폭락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르헨티나, 터키, 스리랑카 모두 이 과정을 겪었습니다. 대부분의 개발국가 신흥국은 달러로 빚을 집니다. 이자는 달러로 내야 하고 원금도 달러로 갚아야 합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자국 화폐는 마음만 먹으면 찍어낼 수 있지만 달러는 찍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 금융시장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 나라는 달러 빚을 갚을 능력이 있는가? 그 판단 기준이 바로 외환 보유액입니다. 외환 보유액이 줄어들게 되면 신용등급은 하락하고 외국 자본은 이탈하며 위기는 더욱 빨라집니다. 금융위기가 오면 항상 똑같은 장면이 펼쳐집니다. 전 세계 자본이 달러로 도망가게 됩니다. 달러 가치는 급등하고 신흥국 통화는 폭락합니다. 이때 달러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무역 결제가 멈추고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며 국가 디폴트 위험이 커집니다.
언젠가 올 위기에 대비해서 국가는 위기가 오기 전에 달러를 쌓아둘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달러 결제망, 국제금융 시스템, 제재와 차단 권한을 통해 이 모든 것을 지정학적 무기로 달러와 연결해 통제합니다. 그래서 각 국가는 이런 딜레마에 빠집니다. 달러를 안 가져도 달러에 너무 의존해도 위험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하나입니다. 달러를 안 가질 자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달러를 준비금으로 갖는 이유는 필요한 것을 수입하기 위해, 환율 붕괴를 막기 위해, 달러 빚을 갚기 위해, 위기 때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우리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 국가는 달러를 쌓아둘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외환 보유액이 달러라는 사실은 각 나라의 주권이 완전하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바로 달러 패권의 본질입니다. 이 시스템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참여하지 않으면 탈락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는 이 질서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달러는 화폐가 아니라 시스템이기 때문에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달러가 단순한 돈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달러는 화폐가 아니라 세계 금융 운영 시스템인 것입니다. 달러 기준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달러가 사라진다는 건 돈 하나가 바뀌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운영 체계를 한 번에 교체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혁명이 아니라 붕괴에 가깝습니다. 또한 대체할 완성된 시스템이 아직 없습니다. 달러를 대체하려면 단순히 다른 화폐가 아니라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믿는 신뢰, 언제든 대량 거래 가능한 유동성, 위기 때도 피난처가 되는 안정성, 깊고 넓은 금융시장, 법, 군사, 정치적 뒷받침. 현재 이 조건을 모두 갖춘 화폐는 달러 하나뿐입니다. 유로는 정치적 통합이 불완전하고 위안화는 자본 통제가 있고 금은 결제와 속도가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규모와 변동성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안은 있다는 말은 많지만 대체는 아직 없다가 현실입니다. 이것들 또한 달러 지배를 위한 그들이 만든 체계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달러는 위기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위기의 피난처입니다. 그래서 위기가 반복될수록 달러 질서는 더 공고해집니다. 전 세계 빚으로 뒷받침된 화폐 달러는 각국의 외채, 기업의 달러 부채, 금융상품, 파생상품, 이 모든 것 또한 달러로 얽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무너지면 미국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무너지게 됩니다. 이 구조 속에서 각 국가는 달러가 싫어도 달러를 지켜야 하는 아이러니한 위치에 있습니다. 위기가 터지면 달러가 부족해집니다.
그때 누가 달러를 공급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한 사탄에 해당. 그들이 만든 미국 연준. 미국은 금리를 올려 달러를 회수하고 필요할 땐 스왑 라인으로 달러를 풀어줍니다. 즉, 미국은 달러의 공급자이자 조절자이며 심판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러 붕괴를 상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달러 질서는 한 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위기를 통해 약한 나라를 정리하고 강한 나라만 남기며 선별적으로 재편됩니다. 아르헨티나, 터키, 스리랑카 무너졌지만 달러 질서는 살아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달러 질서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달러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달러가 무너지면 모두가 함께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달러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래서 각 국가는 불만을 품고서라도 이 질서를 유지합니다. 달러 패권은 미국의 힘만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이 질서에 인질로 묶여 있기 때문에 유지되는 것입니다. 이게 달러 질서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달러의 종말은 뉴스의 단골 소재지만 현실의 종말은 외화부채가 많은 나라, 에너지와 식량을 수입에만 의존하는 나라, 외환 보유액이 빈약한 나라, 달러를 벌어오지 못하는 나라. 이런 취약한 구조를 가진 항상 약한 나라부터 순차적으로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질서는 다시 정렬됩니다. 그 위에서 우리나라는 지금 어디쯤에 서 있을까요? 결국엔 성경은 그러한 바벨론의 시스템의 부가 한 시간에 붕괴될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과정 속에서 씨비디씨로 어떻게 나아가는지 그에 대한 묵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